NE능률이 만든 iBT 영어 레벨 테스트 NELT를 처음 이용하는 선생님들을 위해 자세한 이용 방법과 유의사항을 안내해 드릴게요. NELT 이용은 반 등록, 학생 등록, 응시생 지정, 학생 응시 후 성적표 확인 순서로 진행됩니다. 가장 먼저 필요한 단계는 반 등록, 학생 등록입니다. NE Tutor 사이트 로그인 후 NELT 메뉴에서 반 관리를 클릭해 주세요. 반 신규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반 이름을 입력합니다. 반 등록 시 NELT 응시 목적에 따라 이 회 테스트반 또는 정기 테스트를 위한 학년 및 수준별 재원생 반으로 구분하여 관리해 보세요. 반 이름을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누르면 반을 개설할 수 있지만 학생이 반에 소속되어 있어야 NELT 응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곧바로 학생 등록을 진행해 주세요. 학생 신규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학생 등록 팝업창이 뜹니다. 학생 등록은 개별, 일괄, 자동 세 가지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지만 NELT 응시생 등록은 개별, 일괄 두 가지 방식을 추천합니다. 자동 등록은 학생 아이디가 임의로 생성되어 학생 식별 관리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먼저 개별 등록입니다. 개별 등록은 학생 아이디를 하나씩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학생이 사용할 아이디를 설정하고 중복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중복 체크를 합니다. 다음으로 비밀번호와 닉네임을 입력해 주세요. 닉네임은 NELT 응시자명으로 사용되므로 학생 이름 사용을 권장합니다. NELT 응시에 필요한 출생연도, 성별, 거주지 정보까지 입력하고 등록을 누르면 학생 등록이 완료됩니다. 단, 출생연도, 성별, 거주지 정보는 NELT를 한번 응시한 후에는 수정할 수 없으므로 응시 전까지 꼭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여 입력해주세요. 학생의 출생연도 정보는 출생연도 기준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괄 등록입니다. 일괄 등록은 엑셀 파일 양식을 이용해 여러 명의 학생을 한 번에 등록하는 방식입니다. 양식을 다운로드하여 작성 가이드에 따라 아이디, 비밀번호, 닉네임, 그 밖의 응시자 추가 정보를 정확히 입력해주세요. 작성한 엑셀 파일을 첨부하고 등록 버튼을 누르면 여러 명의 학생이 한 번에 등록됩니다. 단, 엑셀 파일에 입력한 아이디가 이미 사용 중이거나 입력 정보에 오류가 있으면 등록되지 않을 수 있으니 일괄 등록 후에는 학생 아이디가 제대로 등록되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만약 등록에 실패한 아이디가 있다면 실패 사유를 확인하여 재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반 신규 등록에서 학생 등록까지 마쳤다면 반드시 저장 버튼을 눌러 최종 등록을 완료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학생 아이디 생성 팁을 알려드릴게요. 동일한 아이디 중복 사용을 피하고 기억하기 쉽도록 학생 이름과 학원 이니셜, 숫자 등을 조합하여 활용해보세요. 이제 본격적인 NELT 응시 관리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NELT 메뉴에 NELT 응시 관리로 들어가 응시생 지정을 클릭해주세요. 응시할 테스트를 선택하고 반에 등록한 학생 리스트에서 NELT에 응시할 학생들을 선택하세요. 학생 등록 시 출생연도, 성별, 거주지를 이미 입력했다면 응시자 예상 실력은 출생연도에 해당 학년으로 자동 설정됩니다. 응시자 예상 실력은 응시생 지정 단계에서 선생님이 변경할 수 있으나 학생의 평소 실력이 실제 학년보다 삼에서 사 단계 이상 차이 나지 않는 이상 정학년으로 입력하시길 권장합니다. 선택한 학생들의 정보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고 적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학생 수만큼 응시권이 차감되며 이제 학생들이 NELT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NELT에 응시할 학생들에게 NE Tutor 학생 전용 사이트와 학생 등록 시 생성한 아이디, 비밀번호를 전달해주세요. 학생이 선생님으로부터 전달받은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하면 나의 학습방 화면이 나타나며 NELT 탭에서 응시 버튼을 눌러 응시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학생의 NELT 응시 완료 후 성적표는 일 차적으로 선생님이 먼저 확인하시고 학생에게 성적표 열람 권한을 주고 싶다면 학생의 성적 열람 항목을 활성화해주세요. 학생이 학생 전용 사이트에서 성적표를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NELT 성적표는 총 세 가지로 제공됩니다. 종합 수준과 상세한 영역별 결과 및 학습 처방을 포함한 십구 페이지 분량의 상세 성적표, 주요 결과 지표를 요약한 일 페이지 분량의 요약 성적표가 있으며 학생이 NELT를 두 번 이상 응시한 경우 누적 성적표가 제공됩니다. NELT 성적표는 출력하거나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로드할 수 있으며 링크 복사를 통해 학부모님과 학생에게 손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NELT 응시관리 페이지의 종합 리포트에서는 응시생들의 성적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서 원하는 반과 학생, 테스트 종류를 선택하고 종합 리포트 생성하기 버튼을 누르면 NELT에 응시한 학생들의 데이터를 성적 순으로 보여줍니다. 엑셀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종합 리포트 상세 내용을 엑셀 파일로 확인할 수 있으니 유용하게 활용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반, 학생 관리 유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반 이름을 변경하거나 반에 속한 학생을 추가 또는 삭제할 경우 NELT 메뉴의 반 관리를 선택합니다.
반 관리에서 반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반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반드시 저장 버튼을 눌러야 수정사항이 반영되니 유의해주세요. 학생을 처음 등록한 반에서 다른 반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이동시킬 반을 선택하고 반 수정을 눌러주세요. 검색으로 학생 추가를 누르고 원하는 학생을 선택하여 추가한 후 저장 버튼을 눌러 최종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기존에 속해 있던 반에서 해당 학생을 삭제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NELT 응시관리 페이지에 해당 학생 반 정보에서 아이콘을 클릭하여 반 이름을 선택하고 변경하기를 눌러줍니다. 반 등록 없이 학생만 추가 등록하거나 등록한 학생 정보를 수정하려면 학생관리 메뉴를 이용하세요. 학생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학생을 새로 등록할 수 있고 학생 아이디를 클릭하면 비밀번호 등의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단, 학생을 삭제할 경우 NELT 응시 이력도 모두 삭제되니 주의해주세요. 지금까지 NELT 이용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NE Tutor 카카오톡 채널 일 대일 채팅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